자, 사십사에서 사십육 공부해 봅시다. 뭐 정서가 잘 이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어, 요렇게 나와 있으면 한번 봅시다. 가나는 고향을 떠난 사람이 고향을 여기와 대바되는, 대비되는 공간이다. 어떤 거? 현실과 뭐야? 대비되는 공간인데 현실은 각박하고 차가운 곳이잖아요. 복귀하려고 하는 걸 귀향, 돌아갈 귀, 고향할 때 향, 의식이라고 한다. 이때 고향은 뭐야? 따뜻한 공간으로 표상이 됩니다. 따뜻한 공간. 공동체 인정과 가족애가 있는 것. 그래서 따뜻한 공간이고 이상적 공간이에요. 어떤 사람들에게? 고향으로 복귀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나 다음이 중요하다 했죠. 고향이 변해 있거나 일 번이지. 고향이 고향처럼 느끼지 않을 때 뭐야? 미완의 형태로 남게 된다. 요런 내용인데 사실은 이 보기가 그다지 그렇게 참고는 안 되는데 여러분이 주목해야 될 건 여기에요. 그러나 다음에 나온 말 뭐야? 고향이 변했어요. 그러면 내 고향 같지가 않죠. 삼포 가는 길 같은 경우에도 산업화된 삼포는 돌아갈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죠. 또 고향이 고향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 그래서 이제 그 정지용의 향수에서 뭐 고향까지 이르기까지 뭐 그런 시들도 있기는 한데, 어, 내가 볼 때는 이 보기가 그다지 고향이 변해 있거나 고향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 지금 요렇게 된다고. 그러면은 고향은 뭐야? 공동체에 인정하고 가족애가 있는 따뜻한 공간이고, 그리고 평화롭고 이상적인 공간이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서 읽어봐야 될 거예요. 오장환은 사실 그 월북 작가라서 잘 안 나오는 건데, 고향 앞에서야. 고향 앞에서요. 흙이 풀리는 냄새, 강바람은 다 녹지 않은 얼음장 떠내려 간다. 이렇게 읽었어요. 그러면 흙이 풀리는 게 배경이 언제겠어요? 봄이겠지. 봄이겠죠. 강바람은 다 녹지 얼음장 떠내려 간다. 음성 상징어 쓰였다는 거 생각을 해야 되고, 산짐승의 소리를 불러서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 요렇게 뭐야? 음, 겨울에서 봄으로 가는 상황이지. 아직 녹지 않은 얼음이 있어요. 진종일 나룻가에 서성이다가, 그럼 나룻가에 왜 서성이겠어요? 고향 앞에서니까 고향 앞에 위치가 나룻가겠지. 이 나룻가를 건너가야 아마 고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성이다가 행인의 손을 하면은 따뜻하리라 이제 촉각인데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야? 고향의 소식을 알려주거나 고향에서 온 행인이겠지. 그 사람이 뭐야? 쥐면은 뭐야? 연대의식을 느끼는 거지. 위로를 느끼는 거지. 고향에 갔다 왔다는 이유 하나로. 고향 가차운, 가까운 애 사투리예요. 주막에 들러 누구와 함께 지난달의 꿈을 이야기하랴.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설의법이고 이야기할 수 없다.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뭐야? 고향에 못 가는 존재인 것 같아요. 양귀비 끓여다 놓고 늙은 집 주인은 공열이 눈물 지운다. 동그라미 치고요. 그러면 화자와 공감을 하겠지. 화자와 어? 주인집 늙으니까 화자와 뭐야? 공감을 하니까 이렇게 눈물을 흘리겠죠. 잔나비 우는 산길슭에, 이거는 뭐야? 어, 젠나비라고 써져 있는데 잔나비고요. 원숭이에요. 그래서 원숭이 띠를 잔나비 띠라고 하지. 우리가 뭐 용띠, 토끼띠, 뱀띠, 뭐 올해가 뱀띠잖아. 잔나비띠 이름다. 잔나비가 원숭이라는 거 좀 기억해주고, 잔나비로 많이 나오니까 그래요. 어쨌든 산기슭에는 아직도 조상이 잠자고 바람이 가랑잎을 휩쓸어 간다. 그러면은 지금 뭐야? 음, 고향의 산기슭에는 아직도 조상이 있고 바람이 이렇게 휩쓸어 가겠죠. 예제로 여기저기로 떠도는 장꾼들이여, 장꾼들에게 말했습니다. 상고하여 오가는 길에, 장사하며 오가는 길에 혹여나 뭐를, 고향을, 여기에 이제 고향을 내 보셨나이까? 장사하는 사람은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니까 내 고향 가봤습니까? 자, 그 고향은 어떤데요? 전나무가 우거진 마을이고요. 집집마다 누룩을 디디는 소리가 나고요. 누룩이 뜨는 냄새가 나는 요런 고향이에요. 그러니까 누룩이라는 거는 뭐야? 이제 술 마시는 재료지. 그러니까 뭐야? 내 마을은 어떤 마을입니까? 전나무가 우거져 있고요. 집집마다 술을 누룩을 디디고요. 누룩이 뜨는 냄새가 나는 고향인데요. 거기를 보았습니까? 그럼 주제는 뭐겠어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겠죠. 정서는 그리움이고. 최두석의 낡은 집. 최두석은 이 사람은 일제강점기 시인이에요.
일제강점기의 시에서 우리나라 대부분의 지식인들이 어때요? 음, 중국이나 러시아 쪽으로 쫓겨나가죠. 그러다 보니까 고향을 떠나가지고 쓰는 시가 굉장히 많아요. 최두석은 뭐야? 비교적 현대 시인이고 성의꽃이라는 시가 유명하죠. 낡은 집이야. 저 이게 산문시인데 우리가요 빼고 읽으라고 한 게 뭐냐면 무슨 소리를 했는지 알면은 정서와 태도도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을 하려고 한, 시에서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주제일 거고. 귀향이란 말을 어설퍼하며 마당에 들어서니 오리 한 마리 허둥대며 도망간다 이랬어요. 그래서 내가 귀향을 했죠. 그럼 왜 어설퍼요? 쑥스럽지. 오랜만에 오면은 뭐야? 뭔가 어색하고 내 고향이었어도. 그랬더니 마당에 갔더니 오리가 도망간다. 나의 부모인 농부 내외와 그들의 딸. 그럼 나의 부모를 늙은 농부 내외라고 했고 그들의 딸이라 해서 그럼 동생이겠지. 여동생. 그러면은 이거를 뭐야? 객관화 해가지고 지금 썼다. 음, 부모를 객관화. 사는 슬레이트 흙담집. 요거 굉장히 가난한 거죠. 집안엔 아무도 없고 아무도 없고 냉돌이다. 그러면은 뭐야? 음, 내가 고향에 있을 때하고 다르죠. 지금은 음, 요런 상태다. 방구석엔 뒤주가 여전하며 매주가 매달려 서로 박치기 한다. 이거는 뭐야? 여전하고 박치기 하는 거는 변하지 않은 거지. 그대로인 거. 그대로인 소재. 뒤주와 그 다음에 매주 요렇게 되겠죠. 허리 굽은 어머니, 어머, 허리, 어머니를 허리 굽었다고 뭐야? 음, 늙었다, 고생을 했다, 이렇게 연관이 되겠죠. 빨래터에 오셔서 군불을 때우고, 군불을 왜 때워요? 군불을 피우고 따뜻하게 해주려고. 아까 위에서 뭐였어요? 냉돌이었지, 방바닥이. 그러니까 뭐야? 불을 피워주고요. 동생은 중학교에서 돌아와 반가워합니다. 엄마는 군불을 피우고요. 반가워하죠. 비료 만드는 공장에 나가 일당 광주간 차비 정도. 그러니까 많이 벌어 적게 벌어 적게 번다는 의미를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은 공장에 나가 요거 정도 버는 아버지는 한참 어두웠어. 일하다가 귀가해 장남의 절을 받고, 장남은 누구겠어요? 화자겠죠. 화자의 절을 받고 에, 아까 오리 한 마리가 뭐야? 다리를 절고 저는 오리 한 마리였죠. 근데 그 다리를 절게 된 이유가 나와 있어요. 다리를 절게 된 가을에 이웃 텃배가 팔베지를 당해가지고 뭐야? 다리가 상했겠죠. 그런 다리병신 오리를 잡는다. 오리를 왜 잡아요? 음, 몸보신 해주라고. 야, 타향에서 너 얼마나 고생했니? 자, 보니까 여기 내가 어떻게 해요? 어설퍼하며 들어왔는데 어머니는 군불을 피우고요. 동생은 뭐하니? 반가워하고요. 아버지는 뭐야? 오리를 잡아요. 어, 너 이거 먹어라 해가지고. 그러면 이게 아까 지문에서 나왔던 뭐야? 따뜻함과 연결이 되겠죠. 따뜻함. 나는 어떻게 갔는데? 어설퍼하며 갔는데 요렇습니다. 갔더니 이제 집에 아무도 없고 냉돌인 상태에서 그대로인 뒤주와 메주를 보게 돼요. 그 이후에는 어머니는 요렇게 해주고 동생은 요래 해주고 아버지는 요렇게 해주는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서 고향이 되겠지. 문제에 대한 질문은 지금 없으니까 음, 삼 점짜리 요것만 한번 봐볼까요? 가 주인집 늙은이의 슬픔이에요. 화자는 뭐야? 귀향을 완성하려는다. 귀향이 미완의 형태로 된다는데. 그래서 여기서 끝났네요. 음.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뭐야 빼고 읽는 이유가 뭐냐면은 무슨 소리를 하는지를 알, 알면은 정서와 태도하고도 연관이 될 거다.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느냐? 그게 바로 뭡니까? 정서죠.